네, 다올레 부동산입니다. 아, 제주시 회천동이고요. 그, 네, 뒤로, 어, 번영로입니다. 번영로. 차량이 무지 많이 다니죠. 어, 본계에서 이제 바로 올라오면 되는데, 대로변에 평수는 크지만은 이제 경관이, 어, 다른 지역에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경관이 아주 훌륭한 그런 토지니까요. 요거 아이디어가 떠오르실 수 있는 분은, 어, 지금이 제일 가장 쌀 때가 아닌가. 요즘 다 오르죠. 주식도 오르고, 뭐 금은 오늘 좀 내려갔다고 합니다만은 또 올라가겠죠. 어, 돈을, 어, 계속 돈을 푸니까요. 어, 인플레이션 때문에 계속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 거는, 어, 부동산도 오르겠다는 거죠. 어, 부동산도 오르고 시중에 돈이 넘쳐나는 것 같아요. 넘쳐나는 것 같아. 예, 고급 주택 한 네 채, 다섯 채, 예, 어, 지어져 있고, 그 뒤로, 어, 뒤로 땅입니다. 어, 요 번영로 대로변에서, 어, 유턴해서, 유턴해서 여기로 진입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어, 아주 편하게 돼 있어요. 본계 바로 위에고. 어, 그래서 차량 저기 신호등 보이는데, 어, 거기 대기해 있다가 신호등 바뀌면 유턴해서 이제 바로 들어오면은 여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가, 저, 어, 차선도 이제 들어오기 쉽게끔, 어, 차선도, 어, 가감 차선이 이제 돼 있죠. 그래서 들어오기 아주 수월했고요. 어, 요쪽 도로에 측도죠. 측도도 상당히 높습니다. 팔 미터, 차량 두 개는 충분히 지나다니는, 어, 측도로에서 거기도 이제 집, 접해 있고, 저쪽으로 걸어갈 필요 없으니까 땅이 여기서부터니까요. 여기 보겠습니다. 어, 좌우로 사이에 있는 요것도 이제 진출입로가 되겠죠. 한 십 미터 넘을 것 같습니다. 음, 양쪽으로는 이제 고급 주택이 지어져 있고, 어, 들어오자마자 이제 바다 경관이, 예, 시가지가, 어, 도심지 외곽이죠. 외곽, 근거리 외곽, 예, 되겠습니다. 저, 저거는 삼양에 있는, 어, 오름, 어, 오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 다음 삼양시가지가 이제 내려다 보이고, 어, 제주도심은 더 서쪽이니까 그거 안 보이고, 사라봉 보입니다. 사라봉. 예, 사라봉 보이고, 어, 남, 음, 저 남해 떠 있는 섬, 예, 섬 보이고, 저쪽에도 섬 보이고, 오늘 좀 약간 흐린데도 섬이 보이죠. 맑은 날에는 남해안에 있는 섬이, 어, 예, 그러니까 요 앞바다가 이거 남해 앞바다, 앞바다가 되는 겁니다. 남해 앞바다가 제주도까지 이어져서, 어, 경관이 아주 좋은 그런 상태고, 어, 단점 하나 있네요. 저 철탑이 땅이 원체 크다 보니까 끝에 철탑이 있습니다. 토지 내에, 토지 내에 철탑이 저 끝에 있는데, 어, 저거는 철탑 지중화, 지중화 사업이, 어, 언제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꾸 얘기는 나오죠. 한전은 돈이 있는데 제주시가 돈이 없다. 그래서 늦어지고 있다. 예, 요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토지가 기울었습니다. 완, 급경사는 아니고 완경사도 아니고 완경사하고 급경사 사이 정도, 어, 토지가 기울어서, 어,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건축물을 지어야 되겠고요. 어, 넓은 평수에 다 집을 지어야 될지, 다 집을 지은다고 해도 저 철탑 밑쪽에는 좀 애매합니다. 예. 그래도 가격은 이제 요런 경관 나오는 토지 중에 가장 싸네요. 지금 평당 사십오만 원이니까 가장 싸고, 어, 그래, 요거, 어, 어디다 쓸지, 하여튼 절반 정도는 주택부지로, 어, 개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철탑 있는 쪽은 좀 빼고, 그러면은 저 철탑 있는 쪽이 남게 되는데, 그거를, 어, 창고로 쓸지 뭘 쓸지, 어, 나눠서 사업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토지는. 그래도 시세가 여기 백만 원 넘었었는데 요즘, 어, 좀 큰 것들 싸게 나와도 육칠십만 원인데, 어, 요거는 사십오만 원. 그러니까 아주 싸죠. 예, 아주 쌉니다. 생산 녹지 지역입니다. 생산 녹지 지역. 어, 시가지를 이렇게 근거리에서, 어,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는 경관은 여기가, 어, 유독 더 멋있고, 어, 좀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